아버지 사랑, 아버지 사랑 내가 노래해. 아버지 은혜 내가 노래해. 그 사랑 변함없으신 거짓 없으신 성실하신 그 사랑, 상한 상한 갈대 꺾지 않으시는 거저 작은 등불 끄지 않는 그 사랑 변함없으신 거짓 없으신 성실하신 그 사랑, 사랑 그 사랑 날 위해 죽으신, 날 위해 다시 사신 예수 그리스도 다시 오실 그 사랑, 죽음도 생명도 천사도 하늘의 어떤 권세도 끊을 수 없는 영원한 그 사랑, 예수 그 사랑, 그 사랑 날 위해 죽으신, 날 위해 다시 사신 예수 그리스도 다시 오실 그 사랑, 죽음도 생명도 천사도 하늘의 어떤 권세도 끊을 수 없는 영원한 그 사랑, 예수 그 사랑, 그 사랑 날 위해 죽으신, 날 위해 다시 사신 예수 그리스도 다시 오실 그 사랑, 죽음도 생명도 천사도 하늘의 어떤 권세도 끊을 수 없는 영원한 그 사랑 예수, 영원한 영원한 그 사랑 예수, 영원한 영원한 그 사랑 예수.
저는 커피를 굉장히 좋아합니다. 엄청 좋아해요. 요즘은 건강 때문에 조금 줄여 마셔요. 근데 매일 아침마다 이렇게 핸드 그라인더로 어, 커피를 갈아 마시고 그렇게 이렇게 매일 어디 갈 때도 항상 음료를 시키면 커피를 마십니다. 특별히 이제 저는 블랙을 좋아해요. 이렇게 설탕이나 뭐 다른 시럽 놓는 거 좋아하지 않고요. 블랙 커피 굉장히 좋아합니다. 블랙커피 뭐 어떻게 어떤 형태로 마시는 거 다 좋아해요. 브루 형식으로 브루잉해서 마시는 것도 좋아하고 아메리카노로 샷으로 해서 마시는 것도 좋아하고 심지어는 저는 그 여러분 그 샷을 그냥 마시는 에스프레소도 굉장히 좋아합니다. 여러분들 중에도 아메리카노 이렇게 좋아하는 친구들 있을 거예요. 어디 가면 이제 아메리카노 좋아하는데 여러분 근데 혹시 이제 아메리카노를 시킬 때 여러분 여기요 미지근한 아메리카노 주세요 하는 친구들 있을까요? 미지근한 아메리카노 상상해 본 적 있습니까? 아마 미지근한 아메리카노 여러분들 한 번도 시켜본 적이 없을 거예요. 미지근한 커피 그렇게 좋지 않을 것 같습니다. 우리가 아이스 아메리카노 혹은 뜨거운 커피를 마시긴 하는데 미지근하게 먹는 친구들은 많이 없을 것 같아요. 여러분 커피집에서 미지근한 아메리카노가 막 이렇게 있다고 이거 막 홍보하고 이거 프로모션하고 하면은 많이 사 먹을까요? 아니요, 그렇지 않을 것 같아요. 이왕이면 커피는, 아메리카노는 뜨겁거나 아니면 얼음이 잔뜩 들어간 아아로 먹는 게 제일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음식을 먹을 때도 그래요. 여러분들 만약에 어, 우리 친구들 중에는 뭐 이런 음식들 별로 안 좋아하는 친구들 있을 것 같은데 여러분들 감자탕, 예, 그 혹은 김치찌개, 된장찌개를 시켰는데 미지근하게 나왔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별로 좋은 느낌 아닐 거예요. 그렇죠? 이거는 막 뜨겁게 해서 후후 후후 이렇게 불어먹는 한이 있더라도 뜨겁게 나와야지. 그냥 딱 미지근하게 나왔는데 하나 먹는데 약간 그 찬 느낌이 딱 들었을 때 여러분 아, 어떨까요? 기분 나쁘겠죠. 뜨거운 음식은 뜨겁게 나와야 되고요. 여러분 빙수집 갔는데요. 얼음이 한 반쯤 녹아있고 미지근한 빙수라고 생각을 해보세요. 예, 아무리 거기에 과일이 많이 올라가져 있었는데 과일, 과일이 또 막 약간 미지근해 차지 않아. 어떨까요? 좀 아닐 것 같아요.
우리가 여러분 그런 미지근한 음식을 싫어하는 만큼 우리 하나님께서도 우리의 미지근한 신앙, lukewarm한 거죠. lukewarm한 신앙을 굉장히 싫어하십니다. 오늘 이 라오디게아 교회의 교인들이 이 미지근한 신앙을 가졌어요. 그래서 이 하나님께서 이들, 예수님께서 이들을 굉장히 크게 책망하셨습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은 여기에 초점을 두려고 합니다. 미지근한 신앙. 미지근한 신앙이 도대체 무엇인지 살펴보고 그것에서 교훈을 얻으려 합니다. 여러분, 미지근한 신앙은요, 아주 간단한 신앙입니다. 무엇이냐면 내가 뭔가 열심히 하는 것 같은데 열심히 마음을 다하지 않고요. 뭔가 교회에 잘 출석하는 것 같은데 마음은 다른 데 가 있고요. 이게 미지근한 거예요. 뭔가 백 퍼센트 올인을 해야 되는데 그렇지 못한 신앙. 그것이 미지근한 신앙입니다. 여러분, 그 lukewarm한 신앙이 뭔지 여러분들 잘 알 거예요. 우리는 정말로 이렇게 뭔가 확 이제 하나님 앞에 뭔가 백 퍼센트를 드려야 되는데 내가 한 이십 퍼센트만 드리고 삼십 퍼센트만 드리고 오십 퍼센트만 드리고 내 노력을 이십 퍼센트만 하고 삼십 퍼센트만 하고 오십 퍼센트만 하는 그것이 바로 미지근한 신앙입니다. lukewarm한 거예요. 아이, 뜨, 딱 뜨겁게 혹은 아주 차갑게 내 모든 것들을 다 드려서 신앙생활을 해야 되는데 그렇지 않은 신앙이 미지근한 신앙입니다. 여러분 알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예배는 드리는데 찬양은 안 따라하고 기도해서 기도의 자리에 왔는데 그냥 기도해도 그냥 대충대충 하고 이런 것이 미지근한 신앙이죠. 여러분, 미지근한 신앙이 뭔지는 대충 다 아실 것, 아실 텐데 제가 더 중요하게 여긴 것은 왜 라오디게아 교회 사람들이 이런 미지근한 신앙을 가졌는지가 저는 더 중요하다라고 생각을 해요. 왜 그들은, 왜 라디, 라오디게아, 라오시디아 이 교회 사람들이 왜 이렇게 미지근한 신앙을 갖게 되었을까요? 이것을 이해하기 위해 그들의 상황을 먼저 살펴봐야 될 것 같아요. 그들의 배경, 그들의 백그라운드, 그들의 서라운드를, surrounding을 잘 살펴봐야 되는데 그들은 경제적으로 굉장히 풍족했어요. 그러니까 경제적으로 돈이 많았다는 얘기예요. 한마디로 부자였다는 얘기예요. 왜냐하면 그 동네 있잖아요. 그 라디, 라오디게아 사람들이 살던 동네는 의료기술, 헬스 테크놀로지가 거의 세계적인 수준이었어요. 특별히 그곳에서 뭐가 생산이 됐냐면, 뭐가 이렇게 나왔냐면 그 바르는 연고 있잖아요. Ointment. 그 ointment가 세계적인 수준이라 그것을 얻기 위해 사람들이 많이 모였고 그것을 많이 샀습니다. 많이 파니까 돈이 많겠죠.
그들은 부자였습니다. 또한 당시에 굉장히 패션에도 핫했는데 뭐냐면 당시에는 많은 사람들이 양털이요. 양의 그 퍼를 많이 입었는데요. 그쪽 지역에서 나는 양의 그 털이 굉장히 그 세계적인 수준이고 퀄리티가 좋아서 많은 사람들이 거기 양의 옷을 사기를 원했어요. 그래서 거기에는 돈이 참 많았어요. 그 사람들은 정말로 경제적으로 부유했습니다. 이 저기 이 지역이 이 라디, 라오디게아 교인들이 사는 지역이 부자라는 그 예시가 하나 있는데 어느 날 그 지역에 큰 지진이 나요. Natural disaster가 나는데 지진, earthquake가 굉장히 크게 납니다. 여러분 아시죠? 홍수. 홍수나 지진이 막 나면은요. 어떻게 합니까? 막 우리 막 집도 무너지고 막 사람들 난리 나고 먹을 것도 없으니까 다른 지역에서 막 subsidy나 support를, financial support를 막 보내주잖아요. 그런데 이 사람들은 돈이 많으니까 우리 그런 거 필요 없습니다. 나라에다가 그들을 도와주는 government에다 우리 그런 거 필요 없어요. 우리는 우리 스스로 이 지진을 이겨낼 거예요. 하고 돈도 받지 않았어요. 그 정도로 이 지역은 부유한 지역이었습니다. 여러분, 그런데 이 돈이 점점 많아질수록 사람들이 어떻게 됐냐면 돈이 많아지니까 사람들이 점점 신앙과 멀어지기 시작했어요. 돈이 많아지니까 점점 그 신앙에는 관심이 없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니까 돈이 많으니까 놀러 가고 싶으면 그냥 마음대로 놀러 가요. 교회를 막 다니다가도요. 어, 저기 뭔가 좋은 게 있대. 우리 놀러 가자. 그러면 그냥 놀러 가는 거예요. 이게 미지근한 신앙이죠. 결국 이 미지근한 신앙이 돈으로부터 왔다는 거예요. 이들이 부유하고 이들이 정말로 부자라서 이 미지근한 신앙을 갖게 되었다는 거예요. 이제는 뭐 예배 드리는 거는 좀 우리 지루하잖아요. 그러니까 이 사람들은 막 즐기는 거, 막 야트 타고 막 먼 바다로 나가는 거, 뭐 예를 들면 막 좋은 음식을 먹는 거, 막 술을 먹고 즐기는 거, 지루하지 않은 거, 이런 거에 더 관심을 막 갖게 된 거예요. 그러니까 교회를 다니면서도 다른 데 관심을 많이 갖게 되고, 교회를 다니면서도 내 몸을 교회에다 다 드리는 것이 아니라 정말로 일부분만, 파트만 내 교회에다 드리고 나머지는 자기 원하는 대로, 자기가 하고 싶은 대로. 왜냐면 돈이 많으니까요. 할 수 있으니까요. 좋은 차를 타서 막, 나, 막 드라이브를 가고, 그 당시엔 차가 없었겠지만, 어, 막 말을 타고 갔을까요? 좋은 말을 사서 내가 막 드라이브를 가고, 가족들끼리 즐기고 먹고 마시는데 집중하다 보니까 점점 교회에 대한 열정이, 내 신앙에 대한 열정이 점점 사라져가고, 이 열정이 남은 것이 아니라 미지근함만 남은, 뜨거운 것이 아니라 미지근함만 남은, 그렇게 돼버린 곳이 바로 라오디게아 교회였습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당장 제가 오늘 저녁에 얘들아 오늘 소망관으로 다 오렴.
우리 친구들 다 소망관으로 오렴. 내가 여러분들에게 백만 불씩 나눠줄 거야. 백만 불씩 나눠줄 거니까 소망관으로 와. 오늘 저녁 여덟 시에 꼭 와. 내가 백만 불씩 나눠줄게. 뭐 묻지도 않고 따지지도 않고 그냥 줄게. 여러분 그렇게 해서 여러분들이 백만 불씩 다 얻었다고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들이 그 정도 돈이 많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백만 불씩 여러분들이 다 갑자기 가졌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여러분들 정말로 신앙을 지킬 수 있는 친구 몇이나 될 것 같습니까? 다음 주에 교회 와서 아, 하나님 정말 저에게 이런 돈을 주심을 감사합니다. 제가 더 열심히 신앙생활 하겠습니다. 라고 하는 친구 몇 명이나 되겠습니까? 아마 그 돈이 생긴다면 우리 조금 나이 많은 우리 그 중고등부 학생들은 아마 인터넷에서 호텔 예약하고 있을 거예요. 어디 놀러 가지 막 이러고. 우리 조금 나이 어린 친구들은 그동안 못 사고 싶었던 게임기라든가 막, 어, 막 피에스파이브가 이제 나오나요? 피에스파이브를 살 준비를 한다든가 뭐 내가 갖고 싶던 신발, 뭐 옷 이런 거 막 살 준비할 거예요. 그러지 않겠습니까? 교회를 더 생각하고 내 신앙을 생각하는 친구 많지 않을 것입니다. 돈이 많이 생긴 그 이유 때문에 이 라오디게아 사람들은 신앙이 점점 줄었고 미지근한 신앙을 갖게 되었습니다. 어디 가서 나는 크리스찬입니다 라고 말하지만, 나는 어디 가서 저는 크리스찬입니다. 저는 교회 다녀요. 저는 주님의 제자 교회 다녀요 라고 말하지만 내 원하는 대로, 내 뜻대로, 내 맘대로 살아가게 되는 것. 그것이 바로 미지근한 신앙을 가진 라오디게아 사람들의 모습이었습니다. 두 번째로 제가 나누고 싶은 띠은 뭐냐면 미지근한 신앙이 있잖아요. 이런 미지근한 신앙 입장은 하나님 입장에서는 정말 쓸모없는 신앙이라고 좀 강력하게 말씀드리고 싶어요. 오늘 이 성경에서 나왔듯이 라오디게아 사람들에게 하나님께서는 라오디게아 교인들을 하나님께 굉장히 강력하게 메시지를 주셨거든요. 저도 여러분들에게 좀 강력하게 말씀드립니다. 미지근한 신앙이요. 아니, 그래도 좀 없, 있는, 없는 것보다 있는 게 나아요. 아니요. 하나님 입장에선 미지근한 신앙을 갖나 신앙이 없나 똑같아요. 다 쓸모없다고 성경에선 그렇게 강조하고 성경에서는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왠지 아십니까? 이게 중요해요. 왜 미지근한 신앙이 쓸모없어요? 여러분 이렇게 생각했어요. 목사님, 미지근한 신앙이 있으면요, 그래도 교회도 나오고 또 헌금도 내고 그래도 놀러 가고 막 그래도 이렇게 조금 교회 오잖아요. 여러분, 하나님은요, 하나님은 정말로 여러분들이 신앙의 본질을 갖길 원하시는데, 그냥 여러분들이 교회 오고 또 헌금하고 이런 것도 기뻐하시지만 이런 것보다 더 본질을 갖길 원하시는데, 신앙의 핵심, 코어를 갖길 원하시는데, 이 미지근한 신앙은 이 신앙의 핵심을 가질 수 없기 때문에 쓸모없는 신앙이라고 말하는 거예요. 여러분, 미지근한 신앙을 가진 사람은 이 기독교의 핵심이자 이 신앙의 가장 중요한 부분을 가질 수 없어요. 그 부분이 뭐냐면 바로 희생입니다.
제가 오늘 아까 찬양하면서 제가 희생을 기억하라고 이야기를 드렸는데, 예수님 그의 희생 기억할 때라고 하면서 우리 찬양했잖아요. 여러분, 기독교의 가장 핵심 중에 핵심은 희생이에요. 희생은 정말 기독교에서 중요한 것입니다. 예수님의 모습을 생각해 보세요. 우리, 우리 크리스찬이면 크라이스트, 예수님을 믿는 종교인데 그 예수님의 모습을 한마디로 표현하자면 사랑 혹은 희생이라고 표현할 수 있을 거예요. 예수님은 모든 것을 희생했습니다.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자신의 모든 것을 내려놨습니다. 자신의 목숨마저 내려놨습니다. 자신의 육체의 고통마저 내려놓으셨습니다. 저 하늘의 보좌마저도 희생시키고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 십자가에 달리셨습니다. 모든 것을 희생했어요. 내 육체를 희생했어요. 예수님은 가진 것도 없이 모든 것을 희생해서 우리를 구원하셨습니다. 희생은 예수님의 삶의 모습을 가장 잘 나타내는 아주 중요한 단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리고 그 단어는 우리 기독교인이 가져야 할 가장 중요한 단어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사, 사랑은 희생을 동반해야, 희생이 있어야 사랑도 할 수 있고요. 그렇죠? 사랑이 있어야 또 희생도 할 수 있고. 그러니까 사랑과 희생은 정말 같이 가는 개념인데, 이 예수님은 우리들에게 그의 희생을, 그의 사랑을 정말로 보여주셨습니다. 우리는 예수님의 길을 따라가는 사람들입니다. 맞지요? 크리스찬은요, 교회 다니는 사람을 크리스찬이라고 하지 않아요. 교회를 다니면서 예수님의 모습을 따르는 거예요. 그냥 교회만 출석하는 사람. 여러분, 심지어는요, janitor들도 우리 예배 시간에 그 교회당 안에 있어요. 그럼 그분들 크리스찬입니까? 아니요. 다 그렇지 않아요. 크리스찬도 있겠지만 아닌 사람들도 있단 말이에요. 얘 교회 오는 것만으로는 크리스찬이라고 말할 수 없어요. 크리스찬은 예수님의 모습을 따라가는 사람들이 크리스찬이죠. 그런데 그 예수님의 모습이 다름 아닌 희생이기 때문에, 그것이 신앙의 기본의 기본 중에 기본이기 때문에 우리는 그 희생하는 삶을 따라가야 되고 그 희생하는 삶을 살아가야 합니다. 여러분, 그렇지만 미지근한 교회의 교인들은 희생이 없어요. 예를 들어 볼까요? 교회는 오지만 마음 다 예배하지 않아요. 왜 마음 다 예배하지 않을까요? 나를 희생하고 싶지 않은 거예요. 지루한 거를 못 참는 거예요. 그러니까 마음 다 예배하지 않아요. 내 마음을 희생해서 하나님께 포커스를 맞춰야 되는데 포커스를 맞춰야 되는데 그렇게 하고 싶지 않은 거예요. 가끔 봉사를 해요. 미지근한 신앙인들도 미지근한 교인들도 가끔 봉사합니다. 그런데 내가 하고 싶은 것만 해요. 내가 하기 싫은 거 하지 않아요. 희생하고 싶지 않은 거예요. 적당히 헌금을 해요. 근데 나의 모든 돈이, 내가 가진 모든 것이 하나님 것이라고 그렇게 생각하지 않아요. 내 것을 희생하고 싶지 않은 거예요.
내가 하고 싶은 대로 신앙생활하고 내 것을 포기하지 못하고 내가 원하는 대로만 하는 것이 바로 미지근한 신앙인이고, 그것이 바로 희생이 없기에 하나님께서는 그런 신앙을 가진 사람들에게 쓸모없는 신앙이라고 그렇게 오늘 책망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마지막으로 제가 나눌 주제는 이겁니다. 여러분들이 어떤 신앙을 가지고 있다는, 있습니까? 여러분들은 어떤 신앙을 가지고 신앙생활을 합니까? 희생하는 신앙입니까? 아니면 미지근한 신앙입니까? 내 것을 희생해서 하나님께로 나아가는 신앙입니까? 아니면 그냥 내가 하고 싶은 대로 하는 신앙입니까? 내가 아직은 모든 것을 다 희생할 수 없어도 희생하려고 노력하는 신앙입니까? 아니면 노력도 하지 않고 그냥 내 마음대로 하는 신앙입니까? 정답은 저보다 여러분들 스스로가 더 잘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물론 저가, 제가 보고 선생님들이 보고 주변 사람이 봐도 여러분들이 어떤 신앙인지 대충 알 수 있지만 정답은 여러분들 스스로가 다 가지고 계십니다. 여러분, 예수님의 모습 다시 한번 생각해 보세요. 희생의 모습 생각해 보세요. 예, 예수님이 모든 것을 다 희생했던 그 희생의 모습. 여러분들은 그런 신앙의 모습을 가지고 있습니까? 부탁합니다. 여러분, 그런 신앙의 모습을 갖기를 소망합니다. 말씀을 조금 정리하고자 합니다. 마무리 짓고자 합니다. 그 라오디게아 지역이요. 그 지역은요, 굉장히 그 돈이 많다라고 했잖아요. 근데 그 지역이 물이 부족했어요, 항상. 그 지역에는 물이 없었어요. 그래서 그 돈은 많고 물이 없으니까 그 당시에 굉장히 오래됐는데 지금으로부터 한, 어, 한 이천 년 전인데도 불구하고 당시에 그 덴질리라는 지역에 파이프를 연결해서 물을 받아요. 뜨거운 물을 받아서 사용했어요. 그 뜨거운 물의 용도는 무엇일까요, 여러분? 저기 저 온천 뜨거운 물, 그 hot spring의 그 물을 쫙 받아서 파이프를 연결해서 다른 지역에서 쭉 갖고 와서 했는데 그 용도는 무엇일까요? 목욕하는 용도예요. 그죠? 목욕하는 용도예요. 그리고 찬 물은 어디서 받았냐면 옆에 에베소라는 지역에서 이 우리 많이 그 성경에 말하는 에베소 뭐 이런 그 우리 많이 에베소서도 있고 그 지역에서 파이프를 연결해서 찬물을 받았어요. 그 물의 용도는 먹는 거예요. 근데 어, 이 아직까지 그 당시에는 과학기술이 잘 발달되지 않아서 여러분 그 뜨거운 물과 찬물이 섞일 때가 있어요. 그럼 미지근해잖아요. 루크웜해지잖아요. 그러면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그 물은 먹지도 못하고 목욕도 하지 못합니다. 맞죠? 뜨거운 물이 있어야 목욕도 하고 찬물이 있어야 마시는데 그 뜨거운 물과 찬물이 섞여 버리면 목욕도 하지 않고 먹지도 못하는 아주 쓸모없는 물이 됩니다.
그게 미지근한 신앙이에요. 여러분, 여러분들의 신앙을 잘 살펴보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그래서 내 신앙이 정말 희생으로 나아가는지 아니면 쓸모없는 신앙으로 나아가는지 정말로 잘 살펴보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여러분, 이번 주간에 특별히 제가 이 희생을 연습하기 위해서 하나 제안합니다. 여러분, 여러분들의 시간, 일주일에 삼십 분만을 희생하시기를 바랍니다. 이번 주간에 나의 시간 삼십 분만을 희생해서 내가 정말로 삼십 분 동안 하나님께 온전하게 드리는 거 쉽지 않지만 삼십 분을 희생해서 다른 것 하지 말고 온전히 하나님께 삼십 분만. 아, 목사님 삼십 분 너무 길어요. 좋아요. 그럼 이십 분만. 그것도 그래요. 그럼 십 분만 온전히 다른 것 하지 않고 하나님께 집중하는 시간을 가졌으면 좋겠어요. 그냥 여러분들 뭐 할 때 찬양 듣지 말고 그냥 찬양만 십 분을 듣든 이십 분을 듣든 성경을 삼십 분을 읽든, 여러분 정말 일주일간에 여러분 시간으로 따지면 이십사 곱하기 칠이라는 백사십, 사십 시간 중에 삼십 분만 투자해서 희생해서 하나님을 위해 좀 사용하는 여러분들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희생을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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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연습하고 희생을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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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신앙과 함께 하여서 여러분들이 정말로 하나님 앞에서 찬 신앙 혹은 뜨거운 신앙, 하나님이 원하는 신앙, 라오디게아 신앙이 아닌 예수님의 희생을 갖는 하나님이 원하는 진짜 신앙을 갖는 한 주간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